안녕하세요. 가담입니다. 이렇게 인사드리는 건 처음이라서 많이 떨리네요. 우선 저는 그냥 쓰는 사람인데요. 인스타나 블로그에 짤막한 에세이를 써온 지 어느새 이 년이 조금 넘게 흘렀어요. 아무래도 평범한 사람인지라 쓰는 소재도 엄청 평범한데 주변 사람들과 대화를 하다가 혹은 강아지랑 산책을 하다가 드는 생각을 이리저리 적고 있습니다. 생각해보니까 이 년이 넘는 시간 동안 하루도 빠짐없이 글을 써왔더라고요. 글을 쓰는 게 본업이 아니라서 점심시간이나 퇴근 후에 조금씩 짬을 내서 쓰고 있는데 어쩌다 보니까 아직까지 계속 쓰고 있어요. 많은 책에서 공통적으로 얘기하는 게 부자가 되고 싶으면 매일 책을 읽고 글을 쓰라고 하더라고요. 책의 내용에 비추어 보면 음, 저는 실패에 가까워요. 이 년 전과 비교했을 때보다 음, 그다지 돈을 많이 모으진 못했거든요. 그리 긴 글을 쓰는 편도 아닌데 한 편의 에세이를 쓰는데 꽤나 오랜 시간이 걸려요. 정말 빠르면 하루 만에 후딱 쓰기도 하지만 보통은 일주일 동안 조금씩 살을 붙이고 수정을 하는 식으로 하고 있거든요. 돈도 안 되고 시간도 많이 걸리고 그런데 왜 나는 계속 글을 쓰고 있는 걸까라는 생각을 하게 됐죠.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부자는 되지 못했습니다. 하지만 글을 쓰면서 인생이 달라졌다고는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. 크게 보면 두 가지 정도 달라진 것 같아요. 제가 글을 쓰기 시작한 이유는 단 한 가지였는데요. 살아가는 게 너무 심심했어요. 넷플릭스도 게임도 친구들이랑 만나는 것도 전부 다 재미가 없었어요. 그러다가 자기계발서 한 권을 읽게 됐는데 매일 글을 쓰라는 문장이 있더라고요. 어차피 퇴근 후에 할 것도 없으니까 그냥 무작정 따라했죠. 음, 그런데 뭘 쓰지? 막상 책상에 앉으니까 쓸 말이 없더라고요. 우선 가장 쉽게 접할 수 있는 리뷰부터 써보기로 했는데 때마침 새로 산 화장품이 있었거든요. 그래서 그 화장품에 대한 리뷰도 써보고 새로 생긴 카페에 놀러갈 겸 그곳에 대한 리뷰도 써봤어요. 그런데 글을 몇 번 써보다 보니까 취향이 보이더라고요. 아, 나는 제품에 대한 것보다는 카페에 대해 쓰는 걸 좋아하는구나 라고요. 그렇게 글을 쓰는 주제가 카페라는 공간으로 좁혀지게 됐는데 계속 쓰다 보니 이번에는 어떤 카페에 어떤 점을 좋아하는지 보였어요. 한 곳은 오래된 건물이라서 천장이 고르지 않았는데 자칫하면 지저분해 보일 수도 있었거든요. 그런데 사장님이 센스 있게 슈퍼마리오 피규어를 놓으셨어요. 마리오가 점프하는 것처럼 보이게요. 저는 그런 섬세함이 좋았고 또 그런 섬세함을 발견한 제 자신이 조금 기특했어요. 뭘 하든 재미없고 다른 사람의 의견에 마냥 좋다고만 하던 저에게도 나름 뚜렷한 취향이 있는 게 신기하더라고요. 그렇게 발견한 취향으로 글쓰기를 계속 이어가게 됐는데 글의 형태가 조금씩 바뀌면서 지금 쓰고 있는 에세이 형식으로 자리 잡게 됐습니다.
저는 매우 소극적인 사람 중 한 명인데요. 매사에 겁이 굉장히 많아요. 이걸 했다가 저렇게 되면 어쩌지? 라면서 지레 겁을 먹어가지고 시작조차 못할 때가 엄청 많아요. 글을 쓰기 전에는 에스엔에스를 전혀 안 했어요. 주위에 친구가 많이 없는 편이라서 필요성을 느끼지도 못했을 뿐더러 무엇보다 나 자신을 공개적인 장소에 드러내는 게 무서웠어요. 글을 쓰다 보니까 글을 쓸 공간이 필요했는데 우선 글만 올려도 상관없는 블로그부터 시작을 했어요. 점차 다양한 플랫폼으로 확장을 시켜나가기 시작했는데 그중 하나가 바로 이 유튜브이기도 해요. 칭찬은 고래도 춤추게 한다는 말이 있잖아요. 조금씩 글을 읽어주는 사람들이 생기게 됐는데 그중 저에게 용기를 주고 다양한 생각을 나눠주시는 좋은 분들을 잔뜩 만나게 된 거예요. 그분들에게 계속해서 좋은 글로 보답을 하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었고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좋은 글감을 찾기 위해 주어진 하루에 집중하는 날들이 많아졌어요. 앞서 잠깐 말씀드린 플랫폼을 넓혀가는 과정에서는 용기가 좀 많이 필요했어요. 어떤 플랫폼에서는 심사를 받고 합격을 받아야지만 진행을 할 수 있었고 또 어떤 플랫폼은 저라는 사람을 조금 더 드러내야 되더라고요. 분명 이 년 전에 저라면 시도조차 안 했겠죠? 하지만 그동안 기분이 좋든 안 좋든 컨디션이 어떻든 간에 아무리 못해도 하루에 오 분이라도 글을 쓰는 버릇을 들이다 보니까 어떤 일을 시작하기까지의 역치가 낮아졌어요. 예를 들어 상사한테 혼난 날에도 글을 썼었는데 못할 게 뭐 있냐 라는 식으로요. 여느 책의 내용처럼 부자가 되었으면 더 좋았겠지만 그래도 줏대 없는 저의 취향을 찾고 무언가에 시도해볼 수 있는 자신감을 얻었으니까 한편으로는 아주 성공적인 결과를 거둔 것 같아요. 앞으로도 제 자신에 대해서 그리고 주변 사람들에 대해서도 더 알아가고 싶고 다양한 일에 도전해보고 싶기도 하니까 저는 앞으로도 지금처럼 쭉 글을 쓸 것 같아요. 제가 좋아하는 것을 담아 글을 계속 쓰고 싶습니다. 꼭 대단한 글이 아니더라도 하루에 어떤 일을 했었는지 그리고 그때 무엇을 느꼈는지 정도로만 간단하게 일기를 적는 것도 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해요. 일기 속에서도 자신의 취향과 생각이 들어가기 마련이니까요. 작게나마 글을 쓰면서 아직 발견하지 못한 취향도 찾고 자신감도 채워가시면 좋겠어요. 혹시 글을 쓰면서 또 좋았던 점이 있으셨다면 댓글로 함께 나눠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지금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